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기의 미주올입니다. 오늘은 미국 증시 시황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시황 분석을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현재 나스닥 같은 경우 사상 최고치를 달성을 했습니다. 주로 팡 관련, 빅테크 관련 주식들이 상승이 나왔고 나스닥은 사상 최고치를 지속적으로 갱신하고 있고요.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 팔 거래일 만에 칠 일 연속 상승이 나왔다가 팔 거래일 만에 하락이 나왔고 다우지수도 최고치에서 하락을 했습니다. 관련해서 좀 더 뒤에서 자세히 보도록 하겠고요. 현재 아마존 관련 십일조 원 규모 미국 정부 클라우드 사업 수주 가능성 기사와 팔란티어, 테슬라, 프로테라 차트 보도록 하겠고요. 특히 이천이십이 년 테슬라 킬러는 CCIV 루시드 모터스가 될 것이다. 이런 이제 애널리스트 기사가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SOXL ETF, FNGU 매수 매도 타이밍 점검해 보도록 하겠고요. 관련 특징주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만 명 달성 시 앞서서 커뮤니티에 투표를 올렸듯이 이제 투표 지금 제일 많이 나왔던 투표가 음식 관련 쿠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치킨이나 스타벅스 쿠폰으로 이만 명 달성 시 이벤트 진행 예정이기 때문에 많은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투자주의는 한번 읽어, 읽어봐 주십시오. 저의 주관적인 분석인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 가입해주신 멤버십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우선 아마존 십일조 원 클라우드 사업 관련해서 얘기를 하기 전에 증시 시황 먼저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다우지수 영 점 육 퍼센트 하락, 나스닥은 영 점 일칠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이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삼 대 지수 모두 거의 열한 시, 열두 시에서 한 시 점심시간 부분에 거의 최저치를 기록한 이후 장 막판에 다시 이렇게 살아서 올라가는 모습이었고요. 장 막판에 이렇게 오른다는 것은 아직도 좋은 흐름으로 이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팡 관련해서 주요 기술주들은 지금 페이스북, 페이스북만 마이너스 영 점 오사 퍼센트를 기록했고 나머지들은 전반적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특히 애플은 일 점 사칠 퍼센트 지속적으로 우상향이 지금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 어, 세미컨덕터 반도체 분야의 엔비디아는 또다시 일 점 영삼 퍼센트 상승이 나오면서 팔백이십칠 점 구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 같은 경우 저는 이제 차트상으로 보았을 때 볼린저 밴드 지금 상단에 굉장히 상단에 위치해 있고 지금 현재 한 칠, 팔 거래 이상, 칠, 팔 거래일, 그리고 이때 빼면은 지금 거의 이 주 연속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고 알에스아이도 팔십삼 점 사, 맥드 사십사 점 이오, 씨씨아이 백삼십이 점 사삼, 특히 알엠아이는 구십이 점 사사에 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매도 시그널이라는 점, 그리고 이 오 일, 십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선, 이평선이 굉장히 이격거리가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저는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을 상단에서 매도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는 분들은 뭐 어느 정도 물량 분할 쪽 분할 매도를 고려해 보시는 게 맞지 않나라고 저의 주관적인 의견을 말씀드립니다. 현재 특히 아마존 같은 경우 어제 박스권을 드디어 돌파를 했습니다. 제가 에프엔지유에서 가장 최애 종목은 아마존이고 에스오엘엑스엘에서 가장 최애 종목은 엔비디아라고 여러 차례 방송에서 얘기를 드렸었고요. 아마존 드디어 사 점 육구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특히 아마존은 미국 국방부가 마이크로소프트와 맺은 백억 달러짜리 제다이 컴퓨터 클라우드 컴퓨팅 프로젝트를 취소한 영향으로 사 점 육구 퍼센트가 뛰었고, 현재 지금 아마존 씨이오 제프 베이조스가 물러나고 앤디 제시가 새로운 씨이오로 취임을 했습니다. 이 아마존이 박스권을 뚫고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 가장 큰 이유가 이 십일조 원에 달하는 클라우드 사업이 이천십구 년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어, 수주를 하였으나 지금 취소됐다는 것이고, 이 취소가, 이 취소 주 요인은 아마 그 당시에 트럼프가, 어, 아마존, 아마존을 이제 배제하고 마이크로소프트에 많은 영향을 끼쳤다. 그러니까 취소 당시에 지금 현재 아마존 도널드 트럼프 당시 대통령이 부당하게 개입을 했다고 국방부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고, 이 소송이 어느 정도 승인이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 제다이 사업은 미국 국방부의 낡은 컴퓨터 네트워크를 대신해 군사 기밀 서류 등을 보관하고 인공지능의 기반을 분석, 분석을 제공할 단일한 클라우드 시스템을 구축하는 사업이고요. 현재 이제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 사업 관련해서 제가 여러 차례 영상에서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관련해서 이 아마존 웹 서비스, 현재 지금 앤디 제시가 아마존 웹 서비스의 씨이오에서 이제 전체 아마존의 이제 씨이오가 되었는데, 아마존 웹 서비스 관련해서는 삼 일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관련해서 팔란티어도 영상을 올려드렸었습니다. 팔란티어 텐베거 종목 사 탄에서 팔란티어가 왜 텐베거가 아니라 이십오 배 이상 상승 가-, 가능한지, 그리고 이 클라우드 관련 이 십일조 원 규모의 클라우드 사업 등 아주 클라우드 사업은 앞으로도 점점 성장성이 크고 아주 대규모 사업이라는 점에서 이 클라우드 사업 관련해서도 텐베거 종목으로 팔란티어를 뽑았었던 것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 추가로 테슬라 같은 경우 마이너스 이 점 팔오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육백오십구 점 오팔 달러로 장을 마쳤고요. 자율주행 차량 기술인 오토파일럿 실현이 예상보다 어렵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일론 머스크는 그와 반대로 이제 곧 출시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테슬라 전기차 관련된 충돌 사고로 열다섯 살 아들을 잃은 어, 미국의 한 부모가 테슬라 자율주행 기능으로 선전해온 오토파일럿의 문제를 지적하며 현재 소송을 제기했다라고 뉴욕타임스가 또 보도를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점 팔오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국제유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제유가 같은 경우 대략적으로 현재 칠십오, 칠십삼 점 오이 불, 이 단기간 상승, 오펙 회의 취소에 따른 단기간 상승분을 이제 좀 반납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단기간의 급격한 상승에 따른 일시적인 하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가 상승보다는 직격탄을 맞은 항공주는 지금 현재 줄줄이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특히나 뭐, 뭐 델타 항공, 보잉 등 관련해서 이제 종목들이 약간의 하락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은행 관련 전반적 은행 관련주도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일 점 사 퍼센트대로 내려오면서 은행주들도 약세를 보였습니다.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 마이너스 일 점 육팔 퍼센트, 모건 스탠리 일 점 구팔 퍼센트, 골드만삭스 일 점 일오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추가로 이제 디디추싱 관련해서 대략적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이 나왔는데, 이 중국 관련주 굉장히 어제 확인을 해봤는데 프리장에 굉장히 중국 관련주 모든 관련주들이 이 디디추싱으로 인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왔고, 특히나 이제 프리장 이후 이 본장에서는 오히려 전기차 삼 인방 니오, 샤오펑, 리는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대략적으로 지금 니오, 제가 이제 중국 주식은 좋아하지 않지만 중국 주식 중에 꼭 한 주식을 사야 된다. 그렇다면 저는 이제 일단 니오를 꼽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뭐 알리바바, 뭐 바이두 등등이 많지만 저는 일단 텐베거 종목 육 탄으로 니오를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이 텐베거 종목 육 탄, 중국의 테슬라, 니오, 제가 생각하는 장점과 단점, 그리고 왜 텐, 텐베거인지 관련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관련해서 니오 좀 더 보면은 현재 전반적으로 니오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오 단기간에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제가 매수한 시점 여러분들을, 어, 공개 계좌 이십 년 후 삼십억 계좌에 제가 매수한 시점에서 대략적으로 처음 이틀간 한 팔, 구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상승분을 다 반납하고 지금 오십 점 이구 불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프리마켓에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까지도 하락이 나왔었는데, 어, 어느 정도 다 회복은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샤오펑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오히려 영 점 칠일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장중에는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까지도 상승 흐름이 나온 흐름이었고요. 리오토도 마찬가지로 지금 전반적으로 이 점 칠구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애프터장에서는 약간 모두 삼 인방 모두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 본장을 한 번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 추가로 이제 어, 마이크로소프트 관련해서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와 이 아마존이 미국 클라우드 관련 십일조 원 싸움을 다시 시작하게 된다면 결국 아마존이 승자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이 아마존이 미국의 시-, 미군의 십일조 원 클라우드 사업을 수주하게 된다면 아마존은 뭐 사천 불을 넘어, 어, 사천오백 불까지 무난하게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일단 아마존 박스권을 드디어 일 년간의 박스권을 뚫었기 때문에 아주 강한 흐름으로 바로, 어, 후반에도 밀리지 않고 사 점 육구 퍼센트, 장중에는 오 퍼센트대까지 나왔었는데 사 점 육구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동안 더 갈 수 있다라고 보고 한 사천 불까지는 가지 않을까, 단기적으로 사천 불까지는 목표가에 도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는 이 빅테크 관련 그리고 팜 관련 주식들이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수 자체가 이 나스닥이 영 점 칠일 퍼센트, 일칠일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팔란티어나 이제 씨씨아이브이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었는데 팔란티어 차트를 보면 영 점 구팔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요. 장중에는 뭐 이 퍼센트 이상 상승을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마-, 애프터장에 마이너스 일 점 사육 퍼센트이고요. 어, 애프터장은 크게 영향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번에 상승은 아주 좋은 흐름, 제가 일 차 지지라인을 그렸던 이십사 점 사사 불 위에서, 어, 마무리가 되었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십일 불대까지는 당연히 안 올 것으로 생각이 되고, 오히려 지수만 받쳐준다면 한 번 더 치고 올라가서 이십칠 불, 삼십 불까지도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어제 씨씨아이브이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다가 오히려 장 막판에 밀리면서 이 점 삼칠 퍼센트 하락이 나왔고요. 애프터장에서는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어, 이십사 점 팔 불대까지 밀릴 수가 있으나 다시 한번 이 오르락 내리락 다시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일단 이제 티커명 변경이 칠월 이십삼일에 이루어질 예정이기 때문에 일단 하반기 차량 인도 기대, 기대감과 그리고 특히나 이 인베스팅 플레이스 닷컴에서 기사가 어제 나왔습니다. 어, 기사 내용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사일쯤이면 테슬라의 킬러가 될 것이다. 이 루시드 모터스가 테슬라의 시장 점유율, 미국 내 시장 점유율을 어느 정도는 가져오고 이 럭셔리 세단, 이 테슬라 제품, 테슬라 모델 S와 경쟁을 할 것이다라는 기사 내용이고요. 관련해서는 제가 한번 쭉 읽어보았는데 뭐 특별한 내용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은 설명을 이천이십삼 년 에스유브이 모델이 나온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최근에 이제 루시드모터스 스튜디오 뉴욕에 오픈한 것과 앞으로 현재 여덟 가지, 여덟 개까지 루시드모터스 스튜디오가 오픈이 되었고, 앞으로 이십, 이천이십일 년 연말까지는 총 스무 개의 스튜디오가 오픈이 된다. 뭐 이 정도 수준이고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모두 아시는 내용이라고 보면 됩니다. 하지만 일단 타이틀 자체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칠월쯤이면 테슬라의 킬러가 될 것이다. 그렇게 불리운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되고요. 루시드 모터스도 지속적으로 우상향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제 루시드모터스 씨씨아이브이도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셨겠지만 텐베거 영상으로 지금 뽑아 두었고요. 마지막으로 에스오엘엑스엘과 FNGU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SOXL, FNGU 없으신 분들은 제가 매수 타이밍을 지난번에 어, 백이십일 선 라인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 분할 매도를 이제 좀 더 사십 불대에서부터 시작을 해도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어느 정도 사십 불대에 도달을 한다면 분할 매수, 분할 매수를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현재 기준에서 SOXL, 에프엔지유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이 사십사 불대입니다. SOXL 볼린저 밴드 사, 상단 사십사 불이고 현재 기준에서 알에스아이 오십구 점 영사, 맥디 일 점 육이, 씨씨아이 팔십육 점 팔이, 그리고 알엠아이는 칠십일 점 육육이라는 점, 어느 정도 조정을 삼 일 정도 거치면서 이 보조지표상으로는 지금 다시 하락이 나왔고 어느 정도 한 하루 이틀 정도만 더 조정을 거친다면은 다시 현재 기준에서 매수 시그널이 나오면서 한 번 더 정고점인 사십칠 불까지도 나올 수 있다라는 점. 하지만 이 차트상으로는 지금 현재 기준에서 사십사 불 볼린저 밴드 상단이 분할 매도 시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한번 또 오늘 장이 있은 후 내일 증시 시황 분석 영상에서 한 번 더 살펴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FNGU 같은 경우 현재 삼십팔 점 칠사 불이고요. 볼린저 밴드 상단은 대략적으로 사십 배에서 사십일 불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알에스아이는 칠십오 점 삼팔, 맥디는 이 점 사육, 씨씨아이는 구십일 점 삼팔, 알엠아이는 팔십이 점 팔구이고요. 현재 지금 하, 상승이 나온다면은 대략적으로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이 정고점이 대략적으로 사십사 불, 그리고 현재 사, 오일 정도 횡보를 하였는데 아직도 보조지표상으로는 매도 시그널이 특히 알엠아이가 팔십이 점 팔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매도 시그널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점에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빅테크 관련해서 흐름이 좋고 팡 관련, 특히나 팡 관련해서 애플, 구글, 뭐 넷플릭스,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등등이 굉장히 좋습니다. 흐름이 아직 꺾일 기미가 안 보이고요. 특히나 이 아마존, 저는 개인적으로 사천 불까지 무난하게 도달할, 단기적으로 사천 불까지 무난하게 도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아마존 관련해서 신사업, 앞으로의 신사업은 디지털 화폐 결제, 디지털 토큰 결제입니다. 관련해서는 영상을 오늘 저녁쯤에 다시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이니 아마존이 있으시거나 아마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채널에 구독과 알람 설정해 주시고 관련 영상을 오늘 저녁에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전반적으로 미국 증시 시황에 대해서 다뤄보았고요. 현재 나스닥 사상치, 사상 최고치 지속적으로 상승해 나갈 것으로 생각이 되고, 어, 뭐 정부 클라우드 사업 수주 가능성 아주 크고요. 팔란티어, 루시드모터스, 프로테라, 어, 관련해서 모두 좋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SOXL, FNGU 매수 매도 타이밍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프로테라 같은 경우 제가 지금 현재, 어, 차트를 이전에 안 봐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테라 차트를 보면은 지금 십육 점 팔 불, 마이너스 삼 점 칠이 퍼센트 하락이 나왔는데 제가 그려놓은 지지라인에서 정확하게 맞았고 지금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지지라인이 무너지게 된다면 십사 불대까지, 십사, 십사 불, 십오, 십오 불대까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가급적 영상은 십에서 십오 분 사이로, 어, 만들도록 하겠으며, 어, 이십 분은 너무 영상 길이가 길어지는 문제가 있고 여러분들이 이제 지루하, 지루하실 수 있으므로 가급적 영상은 십에서 십오 분 사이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